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고문으로 있는 김혜선입니다. 오늘은 취업규칙 자동 작성 프로그램을 거의 완성 단계 있다고 해서 그거에 관련해서 우리 정봉수 노무사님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취업규칙 자동 작성 프로그램에 이걸 완성하시게 된 의미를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예, 오늘은 굉장히 뜻깊은 날입니다. 공인노무사가 하는 일 중에 하나가 회사의 사규, 이게 주로 취업규칙이라고 합니다. 이를 자동 작성으로 만드는 프로그램을 그 전산상으로 우리 그 앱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발주를 했게 됐고, 이제 요걸 계기로 해서 이제 그 핸드폰 버전까지 이제 다음 주부터 해서 만들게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고, 지금까지 강남노무법인의 앱에서 다양한 자동 계산 프로그램, 또 근로계약서, 또 그 외 모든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거의 제일 어렵고 제일 복잡하고 제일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개발한 그 사장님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마침내 이 취업규칙 앱을 완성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아주 뜻깊은 날이시네요. 그럼 취업규칙이 사실 이제 모든 기업체에서 필요로 할 것 같은데, 이 규칙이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우리나라 노동법은 어떤 기본적으로 개인하고 회사의 관계는 근로계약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게 그 회사가 어떤 다수의 근로자를 관리하고 또 고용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회사의 어떤 규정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취업규칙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 93조, 94조에 보면은 취업규칙은 이런 필수기재사항을 만들어서 이것을 노동부 장관에게 신고를 해야 된다. 그리고 또 이걸 변경할 때도 마찬가지다. 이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94조 취업규칙, 아니, 근로기준법 94조에도 보면은 취업규칙을 작성할 때에는 근로자의 과반수 의견을 드려야 된다. 이를 불이익하게 할 때에는 그 근로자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취업규칙은 반드시 회사 10인 이상을 고용한 회사는 반드시 갖춰놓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회사가 이제 어떤 시스템으로 이제 어떤 근로자를 관리를 하고 해야 된다. 이런 내용으로 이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취업규칙에 포함되는 내용은 이렇게 복무 규정이 있고 근로계약에 관한, 그러니까 근로 조건에 관한 내용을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보통 한 90개 조항으로 써 있고, 또 고용노동부에서 반드시 집어넣으라고 하는 직장 내 괴롭힘 그 구제 절차나, 그리고 또 교육에 관한 거는 임금에 관한 그 이러한 필수 게재 사항이 13개가 있습니다. 그런 이런 것을 작성해서 기업체마다 근로자한테 어떤 회람하고 그 또 그러한 결과를 고용노동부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취업규칙은 그 법이 개정될 때마다 이것을 계속 또 같이 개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모든 회사들이 필요한 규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근로기준법 그리고 10인 이상 사업장에서 모든 회사들이 이걸 작성을 해야 되는데 우리 강남노무법에서 취업규칙 그 작성 프로그램을 이렇게 업로드하게 되면 많은 기업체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아까 그 앞서 복무 규정, 뭐 근로조건 몇 가지를 설명해 주신 구체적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좀 설명해 주시죠.
예, 그래서 이 강남 노무법인의 이 앱에 있는 이러한 취업규칙 자동 프로그램을 작성하게 되면은 우선은 전문적으로 작성할 수 있다. 그리고 노동부 표준안이 있고 그에 대한 각 조항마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회사 사이즈나 아니면 회사의 어떤 업종에 따라서 A타입, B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안 A타입, B타입을 회사마다 이렇게 골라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한 타입이 마음에 안 들면 별도로 그를 그 해당된 조항만 이렇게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자동 작성이기 때문에 이게 전문적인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작성하기 때문에 어떤 전문성이 보장이 되고 또 이게 자동으로 작성되기 때문에 편리하고 또 신속하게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대한 어떤 신뢰성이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공인 노무사가 있는 그 강남 노무법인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을 믿고 사용할 수가 있는 자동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게 회사에 있어서 바이블과 같은 규칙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 회사 아까 말씀하신 A타입, B타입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표준 매뉴얼을 만들면 회사에서 본 그 회사의 여러 가지 그 히스토리라든지 여러 가지 그 예를 들어서 뭐 외국계 회사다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이게 변경이 가능하겠네요, 그러면.
아, 예, 예. 뭐, 이 자체는 취업규칙은 한번 작성하면은 그게 틀로 해서 계속 그 법이 바뀌다든지 아니면 근로 조건이 바뀌다든지 항상 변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처음부터 작성하는 회사도 반드시 필요할 수가 있고 해당된 부분적으로 변경할 때도 이렇게 고용노동부 표준안이나 그 괜찮은 중견회사의 타입 A, 타입 B 이런 방식을 이제 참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취업규칙 수정하고 개정하는 데에도 많은 참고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강남노무법인에서 아주 많은 심혈을 기울이고 또 많은 투자를 하셔서 만들었는데 사업장에서 많이 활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앞으로 많이 활용 바랍니다.